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뒷판이었어. 그죠? 백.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예요? 센터 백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이드가 되겠고요. 그리고 뒤에는 뒤 안단을 하지 말라고 지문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안단은 생략을 했습니다. 예, 그대로 해주면 되겠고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 넘어갑니다. 앞판으로 넘어가면은 자, 이렇게 연장선을 긋는 이유는 조금 이해하기 쉬우시라고요. 자, 재킷 길이가 뒷판에서 56이었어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는 등 길이와 앞 길이 차이가 2.5가 있기 때문에 56에서 얼마? 58.5가 되겠죠. 그러면은 58.5 이렇게 꺼놓고요. 그 다음에 21.5, 앞길이 40.5. 자, 여기도 21.5와 앞길이 40.5, 그 다음에 58.5. 여기에는 56은 H선이 되겠죠. 여기에서 18cm. 자, 요건 생략요. 여기에서 그대로 바스트선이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등선 바스트선과 똑같아요. 위치가. 그죠? 위치상으로. 그 다음 웨스트선이 갑니다. 웨스트선은 등선과 이렇게 차이가 나요. 얼마가 차이가 나냐면은 2.5가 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놓으면은 뒤 완성선과 2.5가 차이가 납니다. 그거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앞길이를 기준으로 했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등 길이를 기준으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선부터는 바스트선까지는 똑같아요. 21.5를 놓기 때문에. 그 다음 허리선부터는 계속 얼마? 앞길이와 등 길이의 차이만큼이 계속 차이가 나겠죠. 자, 그 다음에 품을 4분의 바스트 플러스 여유분 해서 24를 줬습니다. 그죠? 여유분은 우리가 2.5를 줬고요. 24. 그러면은 자, 24를 주고요. 아래에도 마찬가지 24를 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품은 앞품이 33이기 때문에 2분의 앞품은 16.5예요. 그죠? 16.5, 16.5 이렇게 앉힙니다. 이렇게 해서는 그대로 이렇게 두 선을, 두 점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죠? 하고는 목둘레를 저기서 얼마를 팠냐면은 8.2를 했습니다. 그대로 똑같이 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8.2를 그대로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는 여기를 대각선으로 껐습니다. 이렇게 원래는 대각선으로 꺼서 목을 이렇게 파줬잖아요. 파줬는데 여기에서는 우리가 숄칼라라 하면서 목 부분을 굳이 이렇게 둥글게 파줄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리고 숄칼라를 하는데 앞에 여밈이 없어요. 겹침이 아니고 바로 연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허리 지점에 단추가 들어간다 생각하시고요. 여기에서 2cm를 올리겠습니다. 2cm 올려놓은 이 지점과 방금 어깨, 옆 어깨를 잡았는 이 지점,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연결해서 기준선을 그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깨를 지금 잡겠습니다. 어깨 길이를 잡는데, 자, 품에서 얼마를 3.8 정도를 내려옵니다. 3.8을 내려와서는 어깨점과 연결을 하고요. 지금 뒤 어깨가 얼마냐면 길이가 12.2입니다. 그러면은 재킷은 저기에서 0.5를 빼서 11.7을 잡습니다. 11.7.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11.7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가 앞 어깨 숄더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2등분을 하시고요. 마찬가지 2.5를 내립니다. 내려서는 옆 겨드랑이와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꼭지점에 방금 끄는 이 선과 자의 선이 겹치도록 놔놓고는 이렇게 해주면은 직각이 되겠죠. 뒤는 얼마 3분의 1을 팠지만은 앞은 2분의 1 반을 이렇게 팝니다. 그리고는 어깨선에서 직각 처리 한 1, 2cm를 꺼놓고요. 여기에서 살짝 여유를 주면서 이렇게 암홀 라인을 꺼줍니다. 자, 꺼주고는 <clears throat> 유폭 지금 유장은 24예요. 그죠? 24면은 2분의 유폭, 유폭이 지금 없어. 유폭이 통상 얼마를 잡냐면은 한 16에서 10, 한 8 정도 이렇게 잡거든요. 그러면은 18로 잡으면은 2분의 유폭이 9cm입니다. 9 같으면은 여기에다가 선을, 자, 9를 2분의 유폭만큼 해서 선을 하나 이렇게 쭉 그어 놓습니다. 그어 놓고는 유장을 옆목점 여기에서 유장 길이 얼마 24를 방금 긋는 이 선과 겹치는 지점을 찾습니다. 그럼 여기가 24거든. 여기가 내 BP예요, 말하자면. 그죠? 여기가 BP점입니다. BP점에서 옆으로 옆선으로 이 가슴선과 수평이 되도록 이렇게 꺼요. 이렇게 꺾고는 앞과 뒤 차이가 얼마 2.5라고 했습니다. 그게 자, 언담 다트 양이에요. 이렇게 2.5 앉혀서는 그대로 이렇게 선을 긋습니다. 그죠? 선을 꺾고는 그다음 이 BP점에서 수직으로 밑으로 선을 하나 이렇게 껐어요. BP점에서 이렇게 껐습니다. 허리선까지만 껐고요. <coughs> 우리가 뒤 옆선에서 1.5cm 들어간 양만큼 옆선을 1.5를 넣습니다. 넣고 허리의 양을 이제 잡아줘야 되겠죠. 지금 여기는 22.5가 되겠어요. 1.5를 빼고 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현재는 22.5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거는 4분의 웨스트 플러스 얼마 2cm, 그죠? 플러스 2가 되겠죠. 그러면은 지금은 22.5이기 때문에 4분의 웨스트가 17이에요. 17에서 얼마 2cm 더 했는 거를 19를 빼고 나면은 9, 2.5, 3.5가 되겠죠. 9, 10, 22.5, 3.5 맞습니까? 3.5가 돼요. 그러면은 이 3.5를 다트를 앉혀야 되는데 여기는 가슴이 있기 때문에 뒤보다는 허리에 앞선에 약간 여유를 더 주세요. 그러면은 플러스 2를 하지 말고 2.5를 줍니다. 2.5를 주면은 다트 양은 3cm만 잡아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3cm를 다트를 잡고요. 자, 3cm 중에서 여기에서 다트 양을 1.5, 1.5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앞으로 1cm, 앞으로 1cm 가지고요. 뒤로 옆선 쪽으로 얼마 2cm를 가줍니다. 이렇게 여기서 1cm와 여기 2cm에서 통 3cm가 되도록 이렇게 잡았어요.
자, 잡고는 뒤가 우리 다트 양 잡을 때 얼마 6.2를 줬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6.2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여기도 6.2를 줘야 되겠죠. 6.2. 그죠? 6.2를 줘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0.5가 2세 분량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기는 6.2지만 여기는 얼마 6cm만 줘도 2세 분량 2cm, 0.2cm 빼고 6cm가 되겠죠. 이렇게 놓고는 자, 여기도 이 선과 BP점과 이 어깨점이 만나도록 이렇게 한 선으로 이렇게 내려옵니다. 그러면은 곡자를 이렇게 되면 얘가 너무 곡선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거진 직선처럼 오면서 이 점을 만나서 이 점과 연결이 되도록. 그죠? 그러면은 자를 처음부터 이렇게 약간 뜨도록 대놓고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를. 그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완만한 선이 한 선이 되겠죠. 한 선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가슴은 우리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혹이 조금 많이 지도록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를 놓을 때 뒤처럼 이렇게 놓는 게 아니고 이렇게 놓으면은 여기가 가슴 밑에 쓸데없는 분량이 있어서 여기가 붕하게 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살짝 더 죽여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그죠? 나가고 밑으로는 기울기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중심을 잡습니다. 중심. 그죠? 중심을 잡아서는 그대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죠. 내려주고 H에서 얼마 우리가 2.5를 올렸습니다. 그럼 2.5를 올려서는 자, 여기는 이렇게 교차선을 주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와 이 허리선 이렇게 교차선을 줍니다. 그리고 이 선은 이 선, 교차선. 그죠? 여기는 이 선. 이렇게 교차선을 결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coughs> 자, 여기도 D와 마찬가지 이 선 따라 이 선 따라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그죠? 치수가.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렇게 와서 다음 여기는 그러니까 숫자 10이라는 숫자를 맞춘다 했습니다. 맞췄는데 여기도 H선은 H가 우리 4분의 H가 23이었어요. 그죠? 그럼 여기에서 얼마? 4분의 H 플러스 여유분 2.5 하면은 23에서 25.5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25.5를 그대로 앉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는 곡선으로 이렇게 잡아줘야 되겠죠. 여기로. 다음 마찬가지 여기는 직각이 되지 않게끔 이렇게 깎아주고요. 이렇게 해서 앞판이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뭐 해야 돼요? 칼라가 이제 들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어깨선을 연장을 하세요. 이렇게 연장선을 그었습니다. 그죠? 연장선 꺾고 나면은 여기에서 얼마 2.5를 이동을 해줘요. 이 꼭지점에서 2.5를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을 하고 앞에는 쌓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하는데 2cm를 올렸습니다. 올려서는 2cm 올렸는 지점과 여기에서 2.5 이동했는 이 지점을 쭉 그어줍니다. 끄면은 얘가 기준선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칼라를 달았을 때 이렇게 꺾이는 선이 되는 겁니다. 그죠? 여기서는 물론 이렇게 올라가서 꺾이는 선이 이렇게 바뀌지만은 여기는 지금 여기까지는 꺾이는 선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는 원래 여기 옆 목선 이거와 이 선이 평행이 되게끔 평행선을 하나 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자줄과 꺾이는 선이라 했는 이 기준선이 딱 포개지도록 놓고 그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평행선이 되잖아요. 이렇게. 그죠? 평행선을 긋고 뒷목 둘레를 우리가 8.7이라고 재놨습니다. 그러면은 뒷목 둘레 8.7을 방금 평행선이라고 긋는 이 줄에다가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뒷목이에요. 그죠? 어떻게 2분의 뒷목이에요. 2분의 뒷목이라 한다고 해서 이 치수를 반을 나누는 사람들인데 이 치수는 이 자체가 2분의 뒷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8.7을 그대로 와서 그대로 앉힌 거예요. 2분의 뒷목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여기도 2분의 뒷목 지점에서 직각으로 선을 하나 다시 긋습니다. 여기가 직각이에요. 그죠? 그렇고는 여기서 기울기를 2.5를 잡습니다. 2.5.
잡고는 여기에서 0.6을 띄웠는 이 지점과 이 2.5 지점을 이렇게 이렇게 이어줍니다. 그렇죠? 2.5 지점을 이렇게 이어주는데